우리 영광교회는 이천이십이 년 성탄절을 맞아 지난 십이월 사일부터 십팔일까지 대림절 지역섬김 사랑의 쌀 나눔을 진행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의 참여로 당초 목표였던 일 톤 모으기를 달성하였고, 동참해주신 성도님들의 마음을 백 개의 포대에 정성스럽게 담아 지역사회의 저소득 소외계층 이웃들에게 성탄의 기쁨과 함께 전달하였습니다. 지역사회를 책임지는 구원의 방주와 같은 교회가 되기 위해, 힘들고 지친 이들에게 힘이 되는 오아시스와 같은 교회가 되기 위해 오늘도 우리 영광교회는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캠페인에 동참해 주시고 기도로 함께해 주신 성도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